여러분, 가전제품 아무거나 사면 절대 안 됩니다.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등 우리 삶에 꼭 필요한 것들이죠. 그런데 아무거나 사면 절대 안 됩니다. 특히 중년, 노년층이라면 더더욱 이 영상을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정부에서 에너지 효율 1등급 가전제품을 사면 최대 30만원까지 환급해주는 엄청난 혜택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혜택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은 가전제품 구매 시 혜택을 놓치지 않고 똑똑하게 환급받는 방법, 그리고 중년, 노년층이 꼭 알아야 할 흔치 않은 팁들을 15분 동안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본격적인 내용 시작 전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먼저 2025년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 기존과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과거에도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이 있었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하지만 2025년에 새롭게 시작되는 이번 사업은 이전과는 몇 가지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차이점을 정확히 알아야 혜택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대상이 전 국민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이전에는 특정 복지 할인 가구에 한정되었던 지원이 이번에는 만 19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도록 문턱이 크게 낮아졌습니다. 이는 내수 활성화와 에너지 절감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한 정부의 의지가 담긴 정책이죠. 이제 소득이나 재산 기준에 상관없이 고효율 가전제품을 구매하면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환급 대상 품목이 총 11종으로 늘어났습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전기밥솥, 청소기, 공기청정기, TV, 제습기, 의류건조기, 식기세척기까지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대부분의 가전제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대부분의 품목이 1등급 제품이어야 하지만 일부 품목은 예외적으로 2에서 3등급까지도 환급 대상에 포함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벽걸이형이 아닌 일반 에어컨이나 유선 청소기는 3등급까지, 드럼형이 아닌 일반 세탁기는 2등급까지도 환급 대상에 해당됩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세 번째, 환급 한도가 개인당 최대 30만 원입니다. 구매 금액의 10%를 환급받을 수 있으며 1인당 최대 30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만약 배우자도 해당 가전제품을 구매하고 별도로 신청한다면 가구 단위로 최대 60만 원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이는 꽤 쏠쏠한 금액이니 큰 가전제품 구매를 망설였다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게 좋겠죠. 네 번째, 2025년 7월 4일 이후 구매 건부터 소급 적용됩니다. 이미 7월 4일 이후에 해당 가전제품을 구매하셨다면 소급 적용되어 환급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환급 신청은 8월 13일부터 오픈 예정인 한국에너지공단 전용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구매 계획이 있다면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2025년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은 더 많은 분들이 더 다양한 품목으로 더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확대되었습니다. 이제 어떤 가전제품을 사야 하는지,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의 환급을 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입니다. 가전제품 구매 전 이것부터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여러분, 마트나 온라인에서 가전제품을 보면 큼지막하게 에너지 효율 1등급이라는 스티커가 붙어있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함정이 있습니다. 모든 1등급 제품이 환급 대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반드시 확인해야 할 숨겨진 기준이 있습니다. 가전제품에 붙어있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라벨을 자세히 보시면 단순히 1등급이라는 숫자 외에 적용기준 시행일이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에서는 해당 제품이 특정 시점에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기준에 부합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1등급이라도 과거 기준의 1등급일 수 있고 현재 환급 사업에서 요구하는 최신 기준의 1등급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떤 냉장고가 1등급이라고 표시되어 있지만 그 1등급의 적용 기준 시행일이 2017년이라면 2025년 환급 사업에서는 대상이 아닐 수 있습니다. 2025년 환급 사업에서 인정하는 각 품목별 적용 기준 시행일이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 정보는 한국에너지공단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사업 전용 홈페이지에서 모델명 검색을 통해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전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꼭 판매원에게 환급 대상 모델인지 재차 확인하거나 직접 스마트폰으로 한국에너지공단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모델명을 검색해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단순히 1등급이라는 문구만 보고 구매했다가는 환급 혜택을 놓칠 수 있습니다. 특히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할 때는 직원의 설명만 듣지 말고 직접 확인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작은 확인 과정이 여러분의 돈 30만 원을 지킬 수 있는 핵심입니다. 이번엔 환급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은 전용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 신청해야 합니다. 온라인 신청이라는 말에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거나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몇 가지 서류만 미리 준비해두면 생각보다 쉽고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필요한 서류를 정확하게 구비하는 것입니다. 서류 미비는 환급 지연 또는 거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서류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거래내역서입니다. 가전제품을 구매했다는 증빙 서류로 어떤 모델을 얼마에 구매했는지 명확하게 나와 있어야 합니다. 둘째, 구매 영수증입니다. 실제 결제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할 수 있는 최종 영수증이 필요합니다. 셋째, 제품 사진입니다. 제품에 부착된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라벨 사진과 제조일 연번호가 명확히 보이는 명판 사진이 필요합니다. 이 사진들은 선명하게 찍어두셔야 합니다. 이외에도 본인 확인을 위한 신분증 정보, 환급받을 계좌 정보 등이 필요합니다.
온라인 신청 시스템은 8월 13일에 오픈 예정이며 한국에너지공단 홈페이지를 통해 접속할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 없이 본인 인증만으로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흔치 않은 팁을 하나 드릴게요. 가전제품을 구매하는 매장에서 미리 환급 서류 발급에 대해 문의하세요. 일부 대형 가전 매장에서는 으뜸효율 가전 환급 사업을 위해 필요한 서류들을 통합적으로 발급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서류 준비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또한 한국에너지공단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해두면 신청일자, 필요 서류, 신청 방법 등 사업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으니 활용해보세요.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구매 직후 서류를 준비하고 신청 시스템이 오픈되자마자 접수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기서 숨겨진 혜택도 있는데요. 바로 렌탈 제품도 환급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가전제품을 구매하는 것 외에 렌탈에서 사용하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특히 정수기, 공기청정기, 안마의자 등은 렌탈 서비스를 많이 이용하죠. 그런데 놀랍게도 2025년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은 특정 조건 하에 렌탈 제품도 환급이 가능합니다. 이 흔치 않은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일반적으로 렌탈 제품은 구매가 아니기 때문에 환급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한국에너지공단 자료에 따르면 렌탈 제품도 조건에 따라 환급이 가능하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인 조건은 아직 세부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보통 렌탈 기간 중 일정 금액 이상을 완납하는 조건이나 렌탈 계약 시점에 제품 소유권이 사용자에게 넘어가는 약정이 포함된 경우 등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렌탈 중인 제품이 있거나 렌탈을 고려 중이라면 반드시 렌탈 회사에 문의하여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의 대상이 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렌탈 계약서에 명시된 내용과 한국에너지공단의 환급 기준을 꼼꼼히 대조해봐야 합니다. 렌탈 회사가 환급에 필요한 증빙 서류, 제품 효율 등급 라벨 사진, 제조 일련번호 명판 사진, 렌탈 계약서, 결제 내역 등을 제공할 수 있는지 여부도 중요합니다. 이 렌탈 혜택은 놓치기 쉬운 숨겨진 기회입니다. 이미 렌탈료를 꾸준히 내고 있는 제품이라면 환급을 통해 생활비 절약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새 제품 구매에만 초점을 맞추지 말고 현재 사용 중이거나 렌탈을 고려하는 제품까지 꼼꼼히 따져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알뜰한 소비를 넘어 똑똑한 재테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매할 때 환급을 통한 비용 절약 외에도 이미 구매한 제품에 대해 에너지를 절약하고 요금을 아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기술에 대한 거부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스마트폰 하나 사용하는 것도 벅찬데 스마트 가전이라니 어렵게만 느껴질 수 있죠.
하지만 요즘 에너지 효율 1등급 가전제품에는 에너지 절약을 위한 스마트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들을 똑똑하게 활용하면 환급 혜택 외에 추가적인 전기 요금 절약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전자의 일부 가전제품에는 인공지능 절약 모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을 활성화하면 인공지능이 사용자의 패턴을 학습하여 전력 소비를 자동으로 최적화해줍니다. TV는 최대 30%, 냉장고는 최대 25%, 에어컨은 최대 30%, 세탁기는 무려 최대 60%까지 에너지 소비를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수치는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이런 스마트 기능들을 활용하려면 처음 설정하는 과정이 다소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자녀나 손주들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요청하세요. 젊은 세대에게는 이런 기능들을 설정하는 것이 일상입니다. 기기를 구매한 후 설치 기사가 방문했을 때 관련 기능에 대해 문의하거나 제조사 고객센터에 전화하여 자세한 설명을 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단순히 1등급 가전제품을 사는 것을 넘어 그 안에 숨겨진 에너지 절약 기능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진정한 고효율 가전제품의 가치를 누릴 수 있습니다. 초기 설정의 불편함을 감수하면 장기적으로 훨씬 큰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전기 요금 고지서를 보며 깜짝 놀랄 일이 줄어들고 지구 환경 보호에도 동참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에너지 1등급 가전제품 구매 혜택은 단순히 구매 금액의 10%를 환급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제조사나 판매처에서 제공하는 추가적인 혜택과 인공지능 AI 기술을 활용한 절약 모드까지 더하면 훨씬 더 큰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잠시 언급했듯이 최신 에너지 1등급 가전제품에는 AI 절약 모드와 같은 스마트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전기 요금을 줄이는 것을 넘어 사용자의 생활 패턴을 학습하여 최적의 상태로 가전을 운용해주는 똑똑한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삼성전자와 같은 일부 제조사는 AI 절약 모드 사용 시 에너지 스탬프를 제공하고 이를 포인트로 전환하여 추가 혜택을 제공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이런 이벤트들은 특정 기간에만 진행되므로 가전제품 구매 시 관련 프로모션을 꼼꼼히 확인하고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가전제품 판매처에서는 정부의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에 발맞춰 자체적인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롯데마트나 롯데하이마트에서는 환급 사업에 동참하여 최대 100만원 할인 또는 추가 쿠폰 할인 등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삼성전자 온라인 스토어에서도 으뜸효율 가전제품 구매 시 10% 환급 외에 최대 10% 쿠폰 할인이나 사은품 증정 이벤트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이런 제휴 프로모션은 환급 혜택과 중복으로 적용되어 더 큰 절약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가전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단순히 가격 비교만 하지 마세요.
각 제조사나 판매처 홈페이지를 방문하여 진행 중인 프로모션이 있는지, AI 절약 모드 관련 이벤트가 있는지 미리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조금만 발품을 팔면 최대 30만원 환급 외에 추가적인 할인과 사은품, 그리고 장기적인 전기 요금 절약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똑똑한 소비는 정보를 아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2025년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은 예산이 정해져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공단에 따르면 총 예산 약 2,671억 원이 소진될 때까지 진행되며 예산이 소진되면 사업은 조기에 종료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약 6개월 안에 예산이 소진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신속하게 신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전제품을 구매하고 서류를 준비했다면 신청 시스템이 오픈되자마자 지체 없이 신청해야 합니다. 매년 이런 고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은 인기가 많아 예산이 빠르게 소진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전 국민 대상으로 확대되었으니 경쟁이 더욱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망설이거나 미루다가는 환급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번 2025년 사업에서 환급을 받지 못했다면 아쉽지만 다음 기회를 노려야 합니다. 정부의 고효율 가전제품 보급 확대 정책은 꾸준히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매년 사업의 내용이나 대상, 한도 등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4년에는 전기요금 복지 할인 가구만을 대상으로 지원했기 때문에 내년에도 전 국민 대상 사업이 계속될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가전제품 구매 계획이 있다면 이번 2025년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예산 소진 전에 빠르게 신청하여 혜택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 이번에 놓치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한국에너지공단 홈페이지나 관련 뉴스들을 꾸준히 주시하며 다음 기회를 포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정보는 곧 돈입니다. 이상으로 가전제품 아무거나 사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최대 30만원 환급 혜택을 놓치지 않는 흔치 않은 팁 7가지를 자세히 설명해드렸습니다. 에너지 효율 1등급 제품 확인 방법부터 숨겨진 적용 기준, AI 절약 모드 활용법, 온라인 신청 준비물, 렌탈 혜택, 추가 프로모션, 그리고 예산 소진의 중요성까지. 이제 여러분은 똑똑하게 가전제품을 구매하고 환급 혜택을 받을 준비가 되셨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지갑을 든든하게 하고 더욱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이 영상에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